자, 252번 봅시다. 세 부등식을 모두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하여, 자, 이 녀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그리고 빼라. 이 말이네요. 그죠? 자, 역시 영역이 주어졌으니까 이 말을 뭘로? 그렇죠. K로 놓고 푸는 거다. 그죠? 갑시다. Y네요. 네. 자, X는 0보다 크났다. 이쪽이네요. Y가 1보다 크났다. 이거 꺼줘야 되겠네요. Y1. 자, 갑니다. Y1. 요렇게. Y1. 임마 위쪽이다. 그죠? 자, 그리고, X에 0 집어넣으면 Y는, 3 된다. 그죠? 여기 1입니다. 0. X축, Y축. 0,3 지나네요. 1, 2, 3. 요 정도 할까요? 2. 네. 자, 그리고 y가 1이면 x가 얼마예요? Y가 1이면. Y가 1이면 x는 1 된다. 그죠? 되나? Y가 1이면 넘기면 마이너스 2 되고 약분하면 x 1 된다. 그죠? 자, 무슨 말이야? 여기 요 지난다 이 말이죠. 요. 되니? 1, 요죠. 아이고, 네. 여기, 네. 얘가 요점 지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이고, 네. 이렇게 지난다. 그죠? 되나요? 자, 그러면, x 양수, y가 1보다 큰, 1 위쪽, 그리고 이 직선의 아래쪽이니까 뭐야? 요 영역이다. 그죠? 되나요? 오케이? 네. 자, 그리고 임마인데, 자, 그럼 임마는 y-1은 k의 x 플러스 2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멈추고 하나 정해야 돼. 뭐가 보여? 이 녀석은 어떤 식이야? K에 대한 어떤 K가 들어가더라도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무조건 성립한다. 그죠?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죠? 얘는 뭐야? 정점을 지납니다. 어떤 점? 마이너스 2,1을 무조건 지난 직선이다. 그죠? 되나요? 오케이? 이런 해석이 좀 어렵다. 그죠? 자, 선생님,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분모 빵 뜨니까 안 되는데요? 내가 바꿨잖아. 되니? 무슨 말이지? 되나? 직선으로 바꿨다. 그죠? 자, 그러면 갑니다. 정리해주면 y는 kx 더하기 2k에 플러스 1 된다. 그죠? 자, 내가 구하는 게 k인데, k가 뭐죠?
기울기다, 그죠? 또는 y절편이다, 그죠? 자, 기울기에 뭘 구하자? 아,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자 이 말이죠. 되나요? 오케이? 자, 어딜 지나요? 마이너스 2,1을 지난다, 그죠? 네. 마이너스 2,1이다, 그죠? 네. 자, 이 점을 무조건 지난다, 그죠? 자, 이 점을 무조건 지나는 수많은 직선 중에서 이 영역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뭐야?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자 이 말이죠. 언제야? 언제야? 어디 지날 때? 미친나? <laughs> 어디 지날 때? 0,3 지날 때. 자, 아, 0,3을 지날 때 요렇게. 네. 요때 하고, 아니 뭐 삐뜨니 이거. 네. 요때 하고 또 언제야? 요거 지날 때다, 그죠? 아, 요 직선일 때 요렇게. 요게 최소가 된다, 그죠? 자, 임마 사이값 됩니다. 에마네, 그죠? 되나요? 자, 임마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기울기는 0이다, 그죠? Y가 1이라는 거는 y는 0 곱하기 x 더하기 1입니다. 되나요? 기울기 0입니다. 뭐 아니면 1,1 대입하시면 돼요. 자, 1,1 대입하면 얼마? 0 됩니다. 그죠? 되나? 자, 얘는 기울기 얼마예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얼마? 자, 임마의 기울기는 0이고 임마의 기울기는 얼마예요? large M이다. 그죠? 얼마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2분의 2니까 얼마? 1이다. 그죠? 돼요? 아, 그래서 large M 빼기 small m은 1 빼기 0이니까 얼마? 1 된다. 그죠? 오케이? 자, 근데 나는 지금 방금 기울기로 풀었지만, 아, 얘가 최대가 될 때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풉니다. 그죠? 최대일 때는 얘가 어딜 지날 때야? 0,3을 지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0,3 집어넣으면 K는 X의 0 더하기 2, 3 빼기 1은 얼마? 1입니다. 요게 large M. 되네요. 자, 두 번째 최소값은 언제야? 1,1일 때입니다. 이번에 그죠? 물론 뭐 0,1도 됩니다. 그죠? 자, 이때 K는 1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보다 0 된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아, large M이 1이고 small m은 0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다. 그죠? 되죠? 오케이? 근데 바로 기울기로 풉시다.